자, 오늘은 시원한 들깨 무국 한번 해볼게요. 무 칠백 그램. 조금 두껍게 썰어도 돼요. 조금 따글따글하노. 이게 밑에 무가 삐딱했어. 이렇게 밑에 딱 저기 해놓고.
그래도 삐딱한데요. <laughs> 진정한 베테랑은 도구를 탓하지 않지.
<laughs> 이 칼이 안 드네. 네가 한번 해볼래?
난 베테랑이 아니라.
대파를 한 뿌리 썰게요. 그럼 송송 다질게요. 자, 들기름 두 스푼. 여기다 볶다가 넣어야 돼요. 볶다 있는 거하고 그냥 바로 물 붓는 거하고 맛이 또 틀려. 자주 안 저어줘도 돼요. 아, 또 꼬신내 난다. 살짝 투명해지면 이제 쌀뜨물 일 리터. 국물 좋아하시는 분은 더 넣어도 되고요. 이건 자기 취향입니다. 다시마 손바닥만한 거 한 장 넣을게요. 제가 가지고 한 스푼 끓일게요. 자, 이제 팔팔팔 끓고 있어요.
얼마나 끓였어?
십 분. 자, 다시마는 건져줄게요. 이거 볶아 드시면 돼요. 자, 이제 간을 좀 맞춰볼게요. 쌀뜨물 사백 밀리리터 더 넣었어요. 멸치액젓 두 스푼. 자, 싱거우면 간을 안 보고 약간만 더 넣으면 되겠어요. 요거는 소금 간으로 할게요. 반 티스푼. 요건 자기 취향에 맞춰서 넣으면 돼요. 들깨가루 세 스푼, 네 스푼.
그만 넣어!
많이 넣어야 돼. 다섯 스푼. 구수하게 맛있지 뭐 이러면. 마늘 반 스푼. 저래가지고 파놓고 해서 한 소끔 끓여서 끄면 돼요.
좀 더 뜨거울 때 먹으니까 근데 싱겁네. 반 티스푼 들어갔어. 아마 총 한 티스푼 들어갔어요. 한 티스푼. 간은 자기 입에 맞추세요. 음, 됐다. 자, 이렇게 끓으면 거품 좀 걷어줄게요. 무슨 냄새 나나?
모르겠어.
비염 걸렸나?
<laughs> 야! 있긴 있지. <laughs> 싱거운데?
국물은 안 싱거워 먹어봐.
그래?
안 싱겁잖아, 봐, 국물은. 안 싱겁지?
내 입에는 조금 싱거워.
너는 조금 짜게 먹어. 엄마 심심하게 먹는데. 소금 간은 자기가 입에 맞게끔 맞, 맞추세요. 요래 넣은 게 딱 좋아요, 저는. 밥하고 말아 먹어봐. 구수하다. 시원하게 좋다.
난 들깨를 별로 안 좋아해서.
안 좋아할수록 자꾸 먹어야 돼. 계속 안 좋아한다고 안 먹으면 막 계속 끝까지 못 먹어.
엄마 안,
안 먹어.
그럼 안 먹으면 되지.
안 먹으면 된다.
이 세상에 음식이 얼마나 많은데.
음, 맛있어, 구수해.
엄마 스타일이네, 이거는.
<laughs> 야, 엄마 스타일로 아니라 이거 다 좋아한다. 국민이.
엄마, 엄마 좋아하는 거면 다 좋아한대. <laughs> 나도 국민의 일부예요. 전 들깨 안 좋아해요.
애들 안 좋아할라나?
응?
애들 안 좋아할라나?
애들은 좀 안 좋아하지.
아니야. 모르고 먹을 수도 있어. 너무 맛있다. 구수해. 음, 시원해. 구수합니다. <laughs>